안녕하세요, 수락산 호랭이입니다. 자, 오늘은 구리에서 또 한 대 퍼졌다고 그래서 지금 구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현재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Q3 어제 퍼져가지고 그냥 세워놓고 왔대요. 이제 제가 가서 픽업해서 센터에 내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출발! 구리에 도착했는데, 저 앞에 있네요. 바로 인도 위에 세워놨네. 다행이네. 복잡할 줄 알았는데 다행히 안 복잡해. 우회전 차로라서 다행히 딱 세우면 뒤에서 차는 안 오겠네요. 아, 다행이다. 자, 그러면 실어 보겠습니다. 아, 여기 또 바닥이 빨간색이야. 아씨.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Q3.
자, 재빠르게 하차 완료했습니다. 아이씨, 빨리 떠야 되는데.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 이제 하차 완료하고 저는 집으로 복귀합니다. 다행히 하차할 때는 비가 안 왔어요. 아우, 좋아. 올 때는 비 겁나 내렸는데 하차할 때는 비가 안 와서 비는 하나도 안 맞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퍼진 바이크도 핸들만 풀어놓고 가시면 뭐 제가 혼자 가서 실을 수 있습니다. 저거 아니더라도 제가 배차할 때 혼자 상하차 가능하신 분 이렇게 위주로 배차를 하면 되니까요. 그거는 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화물 운전하시는 분들도 이런 거는 좀 할 줄 아셔야 돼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래야지 뭐 일거리가 좀 늘죠. 지금 여기 뭐 구리에서 여기 오는데 한 6km 정도 되네요. 6km 되는데 30분 걸렸어. 어우, 차 겁나 막혀요. 무슨 6km 오는데 30분 걸려. 어우, 힘들어 힘들어. 그럼 안녕히 계세요. 저는 이제 물러갑니다요. 아침도 안 먹었어요. 지금 11시 한 20분인데 집에 가서 밥 좀 먹고 휴식 좀 취해야 되겠습니다. 일 하나 했으니까 휴식 취해야지. 아, 겁나 막히네. 면목동 집에 오는데 한 50분 걸린 것 같습니다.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끝.